자, 지맥스 기어박스 교체하는 방법 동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뒷바퀴 먼저 분해를 해주시고요. 예, 이렇게 분해해 주시고, 이쪽에 보시면 커넥터를 먼저 저거를 빼주세요. 그, 요 부분 누르는 부분 한번 보여줘요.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여기 눌러주시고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램프가 들어오는 부분, 예, 요 부분은 걸리는 부분이 없으니까 가급적 커넥터에서 가까운 쪽 잡고 위로 뽑아주세요. 그 다음에 기어박스를 살짝 흔들면서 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예, 잡아당겨서 빼주시고, 다시 조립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당겨지지 않도록 먼저 축에 넣으시고, 예, 램프 케이블과 모터 전원선 케이블, 예, 맞게 넣어주신 다음에, 예, 이쪽에 커넥터 연결해 주시고, 예, 그리고 이쪽에 조명, 예, 요건 앞뒤가 있습니다. 그 두 줄 나와 있는 부분이 그 커넥터 꼽는 쪽에, 예, 날개가 있는 쪽으로, 반대편은 잘 안 들어가실 거예요. 그쪽으로 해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좀 확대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예. 음, 음.